안녕하세요. 울산에 사는 대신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대신보살이 백중날이 8월 15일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백중이 다가오다 보니까 대신보살이 이제 아버지 생각이 많이 납니다. 그리고 그 백중 지나서 아버지가 돌아가셨거든요. 이제 돌아가신 지가 한 28년?
어, 음,
예, 그렇게 됐는데 그때는 옛날에 홍수 날 때 있었죠.
네,
그때는 엄청 홍수 났었어요.
네,
왜냐하면 비행기도 안 뜨고 그때 아버지가 돌아가셨거든요.
음.
예, 예, 예.
아, 태풍 올 때 돌아가셨구나.
그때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7월, 음력으로 7월 20일 날 돌아가셨으니까 그때는 제가 백중인지는 모르죠.
음, 음,
절에 또 안 다녔었고 이제 엄마는 절에 다니시니까 알았겠지만 그때 엄마도 정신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가세가 기울어지니까 아버지가 경찰을 딱 그만두고 가세가 완전 기울어졌거든요.
그쵸.
그게 이제 신바람인 것 같아요.
음,
왜 잘 있다가 아버지가 그만뒀을까? 그런 신바람인지. 지금 이제 제가 이 길을 걷다 보니까 생각이 또 항상 신바람이 불어야 우리가 무당이 되고 하지 않겠습니까?
네,
아버지가 돌아가셔도 이제 제주도는 그렇게 했어요. 소상 탈상. 이제 뭐 다른 데 보면 1년상, 3년상 해가지고 옛날 조선 아주 먼 옛날에는 산소에서 뭐 집 움막입니까?
네,
그 짓고 그 지킨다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요즘에서는 그렇게 하는 사람이 없듯이 제주도는 좀 미신을 잘 믿어요.
네,
왜냐 사면이 바다인 동네라서 원래 바다 동네가 미신을 잘 믿거든요.
그쵸. 네,
그래서 이제 간단히 해라 해서 1년에 상을 올려놔요.
음,
집에 조금 이제 상을 다 치르고 나서 아버지는 5일장이 나왔어요. 그 여름에 홍수인데 이상하게 5일장이 나왔어요.
아,
예, 5일장이 나와가지고 5일장 나오면 여름이니까 부패하잖아요.
음, 네,
네, 그 사연도 있는데 드라이 아이스 있잖아요.
네,
드라이 아이스를 구해 올라는 거예요. 나는 다 있는 줄 알았대. 그 얼음인 줄 알았어요.
음,
진짜. 그때는 이제 급하니까 전화 다 해서 없대요. 근데 딱 한 군데야 있는 거야. 상복도 있고 막 비 오는 것도 뭐 개념치 않고 아버지가 이제 썩는다는 생각에 빨리 가야 되겠다 싶어가 가가지고 드라이아이스가 두 개가 있는데 너무 반가우니까 내 손으로 있잖아요.
아,
드라이아이스를 잡으려니까 탁 치는 거예요. 아이스크림 그 사장님이 이 아가씨가 미쳤나. 손 타버린다 하대요.
네,
그래서 <laughs> 드라이아이스가 만지면 안 되는 줄 알았어요. 그때. 그래가지고 다른 사람한테도 내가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래 해가 5일장 하고 근데 또 아버지 돌아가실 때 날도 좋대요. 근데 제가 인식을 못했어요. 상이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걸 인식을 못하대요.
음,
그 절에 가면 그 돌아가신 분 49제하고 천도제 한다 하잖아요.
네, 그쵸.
근데 우리 형편에 49제도 못했고 천도제도 못했거든요.
음.
근데 엄마가 이제 절에 계시면서 요양하셨거든요.
네, 그때 공양주 생활 하셨다고 했는데.
예, 요양하시다가 이제 저를 위해서 제가 몸도 많이 아프고, 그러니까 그 스님이 보살님도 몸이 튼튼하셔야 되고 가족 딸내미를 위해서는 공양주 생활을 하십시오 했다 하더라고요.
예. 음,
그래서 거기서 이제 엄마가 백중을 해드린 거죠.
음,
그리고 이 천도제는 못 해드렸어요. 아직도 못 해드렸는데 이제 제가 이제 무속인이 되고 보살이 되니까 굿이라도 해운굿이잖아요.
음. 네.
네, 조상. 그래서 해드리고 산신제도 해드리고 또 우리 조상님들 굿도 해드리고 하는 거지. 제가 만약에 무속인이 안 됐으면 못하죠.
아직도 모르셨을 것 같은데. 예.
알지도 못하고 백중이라는 날도 모르고. 근데 이제 작년부터 이 산왕사에서 백중 행사를 하잖아요.
네.
꼭 이맘때 되면 아버지 제사도 다가와서 그런지 몰라도 생각이 많이 나요. 아버지 생각이. 백중도 다가오고. 그래서 원래도 작년처럼 영가등도 달고 기도 입회도 올리고 옷도 했거든요. 아, 옷 하니까 생각나는데 그 도연보살님도 저 유튜브에 말씀을 하셨던데 호산 신부부 선생님도 말씀을 하셨던데 어떤 할머니가 돌아가셔가지고 사후세상을 갔다 왔다 했잖아요.
네.
저승세상을. 근데 한 부루, 한쪽 부루, 두 부루가 있었다 했잖아요.
네.
한쪽은 옷이 헐어가지고 그게 교회 다니는 사람.
그쵸.
왜냐면 교회는 제사를 안 하잖아요. 제사밥도 못 얻어먹잖아요, 솔직히.
네.
그러면 우리같이 천도제 해가지고 못해도 백중 옷 안 태워주잖아요.
네.
근데 한쪽에는 또 부유하게 그런 절에 다니는 사람, 절에 다니는 사람 백중법을 아니까 등도 달고 조상한테 대접도 하고 옷도 보내드리고 하니까 그러듯이 만약에 교회 다니는 분들 그 자손들은 얼마나 기가 죽겠어요, 조상이.
그쵸.
산 사람도 그렇잖아요.
네.
저쪽에는 삐까번쩍하게 해가지고 옷도 잘 입는데 자기 모습 보면 남루해. 그럼 초라하잖아. 그럼 조상도 똑같다 생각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백중에 오셔가지고 조상님하고 한만큼 엄마는 조상님 같이 오시거든요. 호산 신보배 선생님도 얘기하셨잖아요. 같이 온다고 하니까 오셔가지고 맛난 음식 대접해드리고 염불도 공양 드리고 그리고 춤, 우리 호산 신보배 선생님 얼마나 조상 춤 잘 추잖아요.
네. 네.
구경도 하시고 그렇게 옷도 해드리고 그렇게 하십시오. 만약에 교회 다녀가지고 못 오시면 옷이라도 태워주면 전화하면 안 됩니까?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뭐 그 친가 쪽에 할머니 할아버지 위패 다 모시고 그다음에 외할아버지 얼마 전에 올해 돌아가셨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외할아버지랑 옛날에 어릴 때 돌아가신 외삼촌까지 내 눈 꼭 올리거든요, 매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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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하면 뭐 좋은 거, 예, 예.
좋죠.
그 가격이 생각보다 많이 안 비싸니까.
안 비싸요. 예, 예.
예, 네 명 해봤자 뭐, 밖에 나가서 소주 한 잔 먹는 가격만 하니까.
맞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겁니다, 감독님. 저도 이제 이 길을 가다 보니까 그렇게 할 수 있었지. 만약에 저도 하면 누가 안 가르쳐주면 몰랐겠죠. 근데 모르지. 엄마가 했기 때문에. 그래도 엄마가 절에 계셔서 이제 백중 때 옷은 꼭 해드렸다 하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엄마가 이제 저하고 있고 나이가 많으시다 보니까 이제 내 책임으로 됐죠. 예, 그래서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그 얘기하니까, 옷 얘기하니까 지금 아버지가 <laughs> 웃으시니까 제가 웃음이 나오는데, 나오는데 그럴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우리 유튜브, 저 대신보살 유튜브를 구독하신 분들이나 또 그냥 들어오셔가지고 이 이야기를 듣는 분은 오셔가지고 백중 행사 참석을 못하시면 옷이라도 해드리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은 백중날이 다가오면 아버지 생각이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와 백중에 관련된 이야기를 했습니다. 대신보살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